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워드 부동산 박지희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로또 청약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왜 로또 청약이라고 불리느냐? 어, 이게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뭐 몇 년 전에 시세대로 분양을 해서 많게는 뭐 몇십억의 굉장히 높은 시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게 높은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는 만큼 경쟁률은 하늘을 찌르고요.
작년부터 분양했던 원펜타스 거의 통장 십삼만 사천 개 들어갔거든요.
네. 음.
예, 그 다음에 최근에 분양했던 아크로 리츠카운티까지 예, 수백 대 경쟁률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자, 그래서 현재 우리가 처한 이 청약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유망단지, 또 우리가 청약 성공을 위해서 이제 짜봐야 할 전략까지 청약 전문가를 모시고 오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약 전문가 열정로즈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 로또라는 말만큼 이 사람의 마음을 두근두근하게 있는 게 <laughs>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요즘에 이제 청약 시장에 대한 열기, 해가 바뀌면서 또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청약자들이 로또 청약에 열광하는 이유, 그리고 특별히 이제 그런 붐을 불러온 그런 단지들 있잖아요.
네.
메이플자이라든지 뭐 원펜타스라든지 그런 시장의 흐름들 그동안 쭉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어, 로또 분양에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주변 시세 대비 너무 싸기 때문이죠.
네. 네.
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그러는 건데요.
네.
당첨되면은 주변 시세 대비 워낙 싸서 십억, 이십억 로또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분양했던 원펜타스 거의 통장 십삼만 사천 개 들어갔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 다음에 최근에 분양했던 아크로 리츠카운티까지 예, 수백 대 경쟁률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청약을 열심히 넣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나는데, 네, 그런데 이 청약을 계속 넣어봤자 일반적인 분들은 사실 탈락의 고배를 더 많이 마시게 되거든요.
아. <laughs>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뭐 청약 통장에도 뭐 이런 것들이 변경이 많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는 게 의미가 있나?
네.
가끔 이게 이제 현타라고 하죠.
음.
<laughs> 현실 자각 타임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공사비 인상이라든지 고분양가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청약을 오히려 좀 포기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게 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음, 그래서 최근에 뭐 뉴스 보면은 청약통장 가입자분들이 많이 해지를 했다 이런 뉴스도 종종 보이는데요.
네. 네. 네.
저는 그런 분들이 좀 좋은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고 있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이 청약 시장이라는 거는요, 이 단지의 뭐 미래가치, 뭐 시세 차익을 떠나서도 분위기에도 많이 영향을 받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분양했던 올파포, 거기가 입지적으로 상당히 강동구 내에서도 우수한 단지죠.
음. 네.
근데 그 당시에는요, 그렇게 입지가 좋았고 그 단지를 기다렸던 정말 많은 청약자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거 분양받으면 뭐 안 된다, 뭐 입주 때 뭐 마피 갈 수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락론자들의 뭐 주장들의 영향을 받았는지 네, 경쟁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네. 네. 오, 아, 올림픽 파크 포레온을. 네.
심지어 이 순위까지도 넘어가서 기타 지역, 서울 당해가 아닌 분들한테도 당첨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거든요. 이런 걸 과거 사례를 조금만 찾아봐도 어, 입지나 미래 가치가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기를 잘못 만나서 이렇게 굉장히 당첨이 쉽게 되기도 합니다.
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약통장을 저는 꼭 가입을 하셔야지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어, 일 순위 기타나 이 순위 자격으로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청약통장을 좀 가입을 유지를 하셨으면은 좋겠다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요.
음. 네. 어. 네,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시장이 좀 심리에 또 좌지우지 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럼요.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때로 돌아가고 <laughs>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기회가 또 앞으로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청약통장을 뭐 해지한다거나 가입 자체를 하지 않는다거나 이거는 큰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이다.
네. 그렇죠. 네네. 네, 청약이란 제도가 가장 큰 장점이 십 퍼센트의 계약금만 일단 있으면 되기 때문에, 물론 예, 강남 삼 구에 분양하는 단지들은 최근에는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예, 디폴트이긴 합니다만 그 외에 대략 더 대부분의 단지들은 계약금이 십 퍼센트라 굉장히 적은 돈으로 미래의 신축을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저는 예, 분양 청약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청약이 가진 큰 장점을 제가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이요?
네, 보통 후분양이 아니고 선분양하는 단지는 삼 년 뒤쯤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근데 나는 총 분양가의 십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백 퍼센트의 권리를 가지며, 그 다음에 잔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벌고, 그 다음에 입주할 때는 잔금 대출을 받죠.
음. 네.
그러면 잔금 대출 때는 디에스알을 봅니다.
어.
연소득을 보게 되는데, 내가 연봉이 좀 낮더라도 삼 년 뒤에 내가 연봉을 높일 수 있는 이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게 이 청약제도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 가용자금이 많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을 갖고 싶은 분들은 저는 청약통장을 꼭 유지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어, 이게 당첨이 어려워서 그렇지 청약통장이 필요 없는 이 줍줍이라는 <laughs> 그런 매물들도 있잖아요. 무순위 청약이라고 우리가 불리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앞으로도 이런 현상이 있을 거라고 보세요? 어떠세요?
네, 근데 이월 달에 지금 무순위 제도를 개편한다라고 네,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과거처럼 다시 이제 무주택자 한해서만 할 것 같은데, 요게 이제 당해 지역 무주택자일지 아니면은 이제 전국 지역에는 관계없이 무주택자에게만 한정할지는 아직 최종적으로 픽스는 되지 않았는데요.
음. 음. 네.
참 청약 제도가 이런 부동산 분위기나 시황에 따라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아요.
네.
둔촌주공 줍줍 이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당해 무주택자에게만 이런 무순위를 공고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불경기거나 청약이 다 미분양이 나오고 경쟁률이 저조할 때는요, 이 무순위를 다시 당해 무주택자한테만 제공을 하게 되면 이분들이 청약을 포기하셨는데 다시 그분들한테 가져가라는 의미거든요.
음. 아.
그러니 무순위가 N차, 거의 뭐 십칠 차, 십팔 차, 뭐 이십 차까지 가는 그런 단지들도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공급자 측면, 조합이나 시행 입장에서는요, 이게 분양이 완판이 돼야지 자금이 회수가 되잖아요.
음.
굉장히 큰 차질을, 예, 빚을, 어, 빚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십삼 년 일월 삼일 대책이 나왔었고, 이 무순위 제도를 정확하게는 삼월 초에, 그해 삼월 초에 전국, 그다음에 누구나 유주택자도 넣을 수 있게 바꿨습니다.
어.
그게 바뀐 제도에서 처음으로 접수를 받았던 단지가 올파포 무순위였어요.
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작년 이십사 년 이제 칠월 말이었죠.
어.
이 동탄 무순위가 떴는데, 동탄은 이미 이제 굉장히 분양가 대비 세 배가 오르고 높은 이제 신고가를 찍고 있는 상황에 이 오 년 만에 무순위가 나왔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분양을 했고, 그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주를 했는데, 이게 무려 오 년 만에 무순위가 나오다 보니 어, 최초 분양가로 그대로 무순위가 나왔어요.
음.
그럼 시세 차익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이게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거의 뭐 삼백만 가까이 예, 접속이 되면서 그때 청약홈이 마비가 돼서요.
음. 음.
어, 이례적으로 이틀 동안 예, 받는 일이 펼쳐졌습니다.
맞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제도에 대해서 비판하는 목소리가 자, 다시 나오게 되자 다시 또 과거처럼 회귀를 할 것 같은데, 저는 좀 안타까운 게 과열되면은 규제하고, 그 다음에 다시 미분양이 넘쳐나면은 또 풀어주고, 그러면 이게 메비우스 띠처럼 계속 돌아간단 말인 거죠.
음. 네. 풀어주고.
그래서 저는 이 제도가 좀 이런 식으로 바꾸기보다는, 자, 무순위하고 사실 임의 공급하고 계약 취소라고 이 세 개가 다 종목이 특징이 다 다릅니다.
음. 네.
간단히 우리 비즈워치 시청자분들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무순위는 쉽게 말해서 미계약 줍줍이에요.
음.
경쟁이 발생했는데 어, 뭐 동층 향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계약을 포기하는 세대, 요게 나온다면은 미계약 줍줍이 무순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미계약 줍줍은 분양이 끝나고 난 직후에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 시세 차익이라는 거는 시간이 지남으로써 주변 시세는 많이 올라가고 분양가하고 이렇게 많이 벌어지게 되면서 이런 로또라는 게 형성이 되는데, 분양 직후다 보니까 당장 이렇게, 그리고 그분들이 계약을 안 했다는 말은 당장 안전마진이나 시세 차익이 크다고 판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음. 네.
어, 그래, 그런 게 이제 무순위다 보시면 되고요. 계약 취소 주택은 부정청약 있죠. 뭐 임, 저, 임, 임신진단서 위조라던가 혹은 부정, 저기, 위장전입 같은 요런 이슈로 이 부정청약이 어, 적발이 돼서 이게 또 소송을 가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네, 뭐 삼 년, 사 년 길어질 수 있죠.
음.
그리고 최종적으로 판결이 나서 나와서 요거를 다시 재공급하는 시차가 있기 때문에 분양가와 최초의 분양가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면서 로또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인지를 하게 됩니다.
어. 어.
그래서 계약 취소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근데 계약 취소는 원래 어, 다 당해 무주택자에게만 공급을 하는 형태예요.
네. 음.
당해 무주택자는 계약 취소. 그 다음에 임의 공급은 아예 미분양이 났어요. 미분양이 나서 건설사가 보유하고 있다가 푸는 게 임의 공급이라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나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음. 네.
그럼 무순위가 왜 동탄은 이렇게 많은 시세차익이 나올 수밖에 없었냐? 자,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건 동탄은 사실 그때 당시에 남아있는 미계약이 있었으면 바로 줍줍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동탄을 잘 보시면은 작년에 계약 취소하고 무순위가 같이 나왔습니다.
네.
예, 무순위만 나온 게 아니고 계약 취소와 무순위가 같이 나왔는데 계약 취소는 당해 무주택자한테만 어, 제공을 했고 그 다음에 어, 한 개, 뭐 몇 개 안 나왔던 이 무순위는 전국 누구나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오 년 뒤에 나오다 보니까 시세차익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어, 어떻게 그렇게 되죠? 네. 네.
그리고 전국 누구나 넣을 수 있는 이 무순위가 삼백만 가까이 사람들이 접속을 해가지고 논란이 됐던 건데 어, 제 생각은 예, 어떠한 사연으로 이렇게 오 년 뒤에 제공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정청약으로 적발된 거랑 같이 공급을 하려고 킵해놨다가 오 년 뒤에 풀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통장이, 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접수를 하지 않았나 예상이 됩니다.
어,
그래서 무순위 제도도 당장 그때 제공을 못하고 수년 뒤에 하게 된다면 주변 시세 대비 뭐 몇 퍼센트의 비율을 정해서 너무 과도하게 시세 차익이 큰 경우는 당해 뭐 무주택자한테만 제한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전국 무순위 누구나 넣을 수 있게 하지, 지방 같은 곳은 지금 미분양 심각하거든요.
음, 네.
어, 요거는 당해 무주택자들한테만 풀면은 이게 절대 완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근본적인 무순위 제도를 좀 더 깊이 있게 어, 국토부나 정부에서 고민을 하고 제도 개선을 했으면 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우리 대표님 말씀대로 뭐 무순위, 계약 취소, 뭐 임의 공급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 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적용되는 법률이라든지 규제 같은 것들도 다 중구난방이어서 이게 시장의 분위기나 그런 흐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뭐 소비자들도 굉장히 큰 혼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그쵸, 건설사들의 임의대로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거는 정부에서 좀 제대로 된 좀 그런 법안 같은 거를 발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위장 전입이라든지 이런 부정 청약 때문에 취소가 되는 물량들이 있잖아요. 어, 래미안 원펜타스 사례에서도 그런 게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좀 더 이제 정부에서 좀 더 면밀하게 조사를 들어갔다라는 기사를 제가 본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된다면 이제 위장 전입이나 이런 부정 청약들 관련된 제도들 개편이 지금 어떻게 된다고 나와 있나요?
네, 지금 입법 예고 들어갔고 이제 이월에 최종적으로 이제 개정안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위장전입 이슈가 워낙 많은 게 강남 청약에서 부양가족을 모시지 않는데 같이 이제 등본상에 합쳐가지고 부양가족을 점수를 높이려는 분들이 원펜타스부터 이슈가 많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상식적으로 한 집에서 살 수 없는 인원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도 봤는데.
예, 요즘 삼 대가 사는 집안이 거의 없죠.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걸 어떻게 그러면은 어떠한 서류로 이거를 우리가 검증을 할 수 있는가 했더니 이제 입법 예고가 된 게 세대 전원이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를 제출을 이제 의무화할 거다.
네.
예, 한마디로 의료 기록을 보겠다는 거죠.
아, 병원은 이제 집 주변으로 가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부양가족 어르신들은 시골에 살고 있는데 나의 이 서울의 거주지에다 같이 모셨는데, 어, 이 병원 의료 기록은 어, 쉽게 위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요 서류를 이제 급여 내역서를 제출 의무화한다라고 합니다.
네. 어, 그렇게 된다면 또 이제 병원도 서울로 오시고 뭐 그런 분들이 생기지 않을까.
아예 하시면 안 되죠. 위장전입을 음, <laughs> 원칙적으로 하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촘촘하게, 예, 이거를 좀 잘 구축해놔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어쨌든 이게 부정청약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신동아건설 부도 사건 같은 것들도 있었잖아요. 이게 건설 시장에서도 큰 이슈였는데 이런 피에프 문제 때문에 청약자들이 당첨 후에 계약을 취소하는 그런 사례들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건설사의 재정적인 안정성 문제, 이 피에프가 이제 뭐 줄도산 위기다 이런 기사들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앞으로 실제로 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세요?
어, 지금 지방은 심각하죠.
네.
예, 심각하고 더 심각해질 거가 우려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공급자 입장에서 먼저 보자면은, 어, 이게 아무래도 건설업계는 굉장히 큰 위기고요.
음.
뭐 고금리에다가 그다음에 원자재비, 뭐 인건비 이런 걸로 공사 비용은 계속 늘고 있는데 이 수주가 또 줄었죠. 이러다 보니까 많은 위기들을 겪고 있습니다.
음.
어, 작년에 이제 부도만 스물아홉 곳이 나왔다고 하고요. 이 중에서 거의 스물다섯 곳이 어, 지방업체라고 하는데요.
아.
근데 요거는 우리 이제 일개 개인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는 없는 문제고 이제 국토부 측에서의 좀 대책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청약을 넣는 우리 실소유자 입장에서는 최근에 이런 검단에 분양했던 신동아 같은 단지 같은 사례는 어, 청약 경쟁률도 굉장히 뭐 저조했죠. 다 미분양이었습니다.
아, 어.
그래서 급하게 이분들 전부 다 전원 계약 이 당첨자의 지위를 그대로 살려주는 통장을 다시 부활해주는 걸로 그렇게 처리가 된다라고 하고요.
어, 어. 네. 음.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공사를 하다가 이렇게 부도가 나거나 법정 관리에 들어간 경우는 우리 에이치유지나 어, 에이치에프라는 예, 주택 보증기금에서 이 보증, 예, 보증보험을 다 들어놨습니다. 예, 그쪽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로 알고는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이것만으로도 이제 근본적인 어, 해결은 안 되기 때문에 어, 일단 국토부 차원에서 피에프에 관련된 어, 대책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부동산 시장도 양극화가 지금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슈들이 있고 뭐 줄도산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지만 또 서울 같은 경우 특히 강남은 너무나 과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공급 물량이 올해 또 더 줄어든다라고 하면서 공급 부족이 청약시장 과열을 더 부추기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어요.
네. 네, 올해 청약시장은 굉장히 또 여름 지나면서 뜨거워질 것 같은데요.
네.
올해 지금 분양할 예정 물량을 저도 집계를 했지만 이제 공식적으로 알일일사 같은 기관에서 발표를 했는데 서울에서만 한 이만 세대가 좀 넘습니다.
네. 오.
근데 이게 조합원 분양하고 일반 분양이 합쳐진 거고 사실상 일반 분양 물량은 육천오백 세대 정도라 지난해보다도 훨씬 줄어든다.
아, 네. 음.
분양 물량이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럼에도 또 이제 굉장히 좋은 단지들이 많이 이제 분양 예정이라 그 단지들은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좀 우리 대표님이 주목해 보실 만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로또 청약 단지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예, 일단 로또라면은 분양가가 싸야겠죠.
네.
그럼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곳이어야 되는데 그런 곳이 강남 삼 구하고 예, 용산이죠. 이 서울 내에서는요.
네.
어, 강남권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신 곳들이 올해 많은 단지들이 이제 방배 쪽에서 분양이 나올 예정입니다.
음.
일단 철거를 다 마친 십사 구역 분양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한창 철거 중인 십삼 구역, 그다음에 방배 신동아 아파트도 한창 철거 중이라 요 세 개가 올해 방배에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바로 반포로 올라가면은 반포주공 일 단지의 삼 주구 래미안 트리니원이 올 하반기나 혹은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요게 분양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잠실권에서는 르엘을 많이 기다리시죠. 예, 잠실르엘 분양 예정이고요.
네.
그다음에 용산으로 넘어가자면은 드디어 이제 아세아 아파트 부지가 이십오 년에는 분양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강남 삼 구가 또 있고, 어, 강남 삼 구 외에 좀 보자면은요, 입지는 이제 굉장히 좋은 곳이죠. 바로 흑석뉴타운. 예, 이제 철거를 다 해서 십일 구역이 올해 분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아. 네.
그다음에 올해 노량진이 드디어 분양을 스타트하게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이 구역, 육 구역, 팔 구역이 모두 철거를 마친 상태인데요.
음.
가장 육 구역 먼저 예, 삽을 뜨면서 분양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요.
음.
연내에 팔 구역과 이 구역도 분양 예정으로 예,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 강북으로 가자면은 이제 대조 일 구역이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음.
예, 지난해 공사가 중단돼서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요. 다시 이제 조합장도 선출하고 공사를 재개해서 드디어 이제 강북에서 또 은평구 내에서도 삼 대 재개발 중에 하나인 예, 대조 일 구역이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분양가 상한제로 저렴한 데를 찾는, 찾는다 이러신다면은, 어, 서울 내에서는 강남 삼 구 용산밖에 없고요. 자, 수도권으로 좀 넓혀보자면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이제 삼 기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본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어. 네.
특히 일월 말에는 고양 창릉의 에스 오 블럭, 육 블럭이 예, 분양을 앞두고 있어서요. 이 삼 기 신도시는 입지도 좋고 교통호재도 있고 분양가 상한제까지 적용이 되니까 예, 강남만 로또가 아니고 분상제가 적용됐다는 것 자체가 분양가가 싸다는 뜻이거든요.
음. 네.
이런 삼 기 신도시의 청약도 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방배 있고요, 잠실 있고 또 이제 반포도 뭐 조금 몇 년 남았나요?
네.
그 디에이치에서도 네.
네, 반디클은 사실 연내 분양은 조금 힘들고, 어, 내년으로 생각하는데 그것도 조금 지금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네. 네.
한강청에서 <laughs> 덮개공원 불허 이슈 때문에 요거는 그게 만약에 최종적으로 불허가 되면 분양 시기는 훨씬 더 늦춰질 수 있다는 거 이 청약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네네. 어, 그렇네요. 그러면 뭐 노량진이라든지 흑석이라든지 이런 데를 다 통틀어서 봤을 때 아, 그래도 강남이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 뭐 노량진, 뭐 흑석 이런 쪽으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강남 불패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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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남은 불패죠.
네.
근데 이 청약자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가용자금입니다. 예, 일단 강남은 계약금부터가 이십 퍼센트가 디폴트고, 그다음에 강남은 후분양 단지가 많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좀 철저하게 세우셔야 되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는 거주 의무가 들어갑니다.
네.
예, 물론 삼 년이 유예가 돼서 한 바퀴 정도는 전세를 돌리고 여러분들이 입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자금 계획을 좀 철저하게 세우셔야 하고요.
음. 네. 네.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거주 의무가 일단 없고 전매 제한도 예, 일 년 뒤면 풀리죠.
음.
거기다가 계약금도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고려하셔야 될 게 뭐 강남 불패, 강남 좋다고 하지만 자용자금이 되는가, 이게 중요하고요.
어.
그다음에 강남에 당첨되시려면은 가점으로 승부를 본다? 예, 칠십 점은 넘으셔야 안정권입니다.
아, 칠십 점.
네, 육십구 점도 이제, 아, 당첨을 보장하기가 쉽지 않은 게 작년에 바뀐 청약 제도가 동점자가 나왔을 때 이 통장 장기 가입 순으로 당첨자를 뽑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이천 네, 오래된 통장.
오래 가입해야 되네요.
예, 연식이 더 오래된 통장이 당첨이 유리한데, 어, 육십구 점이 이천구 년 이제 우리 종합통장이 생겨서 딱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 사 인 가족 만점이 딱 예, 육십구 점에 도달하는, 어, 그런 해여서 육십구 점 만점 통장이 쏟아졌습니다.
음, 음.
작년부터.
네.
그래서 이천구 년 때 만들어진 종합통장으로는, 어, 상-, 강남권의 인기 타입은 당첨이 힘들다.
네.
어, 훨씬 더 예전에 가입된 통장들이 당첨이 되더라고요. 저희 수강생 사례를 보더라도요.
네.
그래서 강남은 좀 안정권이라면은 칠십 점이 좀 넘어야 된다.
네.
아니면 확실한 특공이 있어야 된다.
아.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고려해야 될 거는 아무리 로또라도 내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막강한 무기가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네. 이게 뭐 이제 뭐 신혼부부 특공이나 뭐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세요?
네, 네, 네.
뭐 신, 신생아나?
신생아 특공. 네, 네, 네.
어, 근데 뭐 집 때문에 또 갑자기 아이를 낳을 수 없으니까. <laughs> 아, 이런 것들을 잘 고려를 좀 해보셔야겠네요.
네.
사실 보면 원펜타스만 해도 당시에 만점자가 세 명이나 나왔기 때문에 다들 굉장히 놀랐던 그런 기억이 저도 나는데, 어쨌든 가용 자금 그리고 이 점수대 특히 강남을 노린다면 칠십 점 이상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들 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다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자체가 이제 내 전 재산인 <laughs> 그렇게 인식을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것만을 가지기 위해서는 뭐라도 하겠다라는 분들 많거든요. 흔히 말하는 이제 똘똘한 한 채를 제대로 만들어보자라는 분위기도 이제 그, 그런 시장의 분위기 형성에 한몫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주택시장에서 이런 똘똘한 한 채 마련을 위해서 청약자들이 말씀하신 것 외에 또 준비해야 될 것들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전 이런 로또 단지, 인기 단지를 좋아하시는데 이런 인기 단지일수록 경쟁률은 엄청 치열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한번 청약 공부를 하시고 전략이란 걸 한번 세우셔서 저는 청약을 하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닥쳐서 청약을 공부하고 준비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 좋은 기회를 놓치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봐서요. 제대로 청약을 공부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배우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부양가족을 단기간에 늘릴 수가 없다면 특공을 잘 공부하셔서 특공이 공부해본 많은 분들이 또 해당도 많이 되시는 걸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특별 공급을 꼭 공부를 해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바뀌는 청약제도가 상당히 많은데요.
음.
작년에도 한 열 개가 넘게 바뀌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바뀌긴 제, 바뀌는 제도 중에서 꼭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셔야 될 게 신혼부부의 특별공급의 물량이 오 퍼센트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오.
지금은 이제 십팔 퍼센트 비율인데 오 퍼센트 늘어나면 이십삼 퍼센트로 늘어나게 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신생아 우선 공급이라는 물량이 있는데 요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네, 무려 굉장히 많죠.
네. 음.
십오 퍼센트나 늘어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신생아 특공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자기가 해당되는지 꼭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신혼부부 특별 공급의 기준이 또 완화가 되는데요.
네.
기존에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에 계속 주택을 소유한 이력이 없어야지 신특에 해당이 됐는데 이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전까지 주택을 소유한 분들도 매도를 하시면은 입공일 기준으로 무주택이라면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해당이 되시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예, 본인의 과거에 당첨된 이력도 다 배제해 주는데요. 그런 분들은 혼인을 해서 새롭게 신특을 또 넣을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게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저출산 때문에 이게 나오게 된 대책인데 가장 막강한 거죠. 출산 가구에게는 과거에 특공을 한번 썼어도 추가로 일 회를 또 추가, 어, 특공을 쓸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어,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오.
이게 전부 다 입법 예고가 들어가서 이월 달 안으로 개정안이 발표가 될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바뀌는 청약제도가 많으니까 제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셔서 청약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도저히 이런 가점이나 특공이 없는 분들은 이런 주요 지역의 입주권 매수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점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특별 공급에 대해서 미리 좀 계획을 세워보아라 라는 얘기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 청약 시장 어떻게 전망을 하시나요? 분위기?
일단 올해는 분양 물량 자체가 굉장히 줄었고요.
네.
그다음에 강남 상부도 어, 작년에 비해서는 분양 물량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음.
그다음에 서울의 주요 입지, 정말 핵심지들의 분양이 이제 서서히 줄어들고 있어서요.
음.
여러분들이 서울의 주요 지역에 신축으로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분들은 올해는 청약 공부를 필히 열심히 하셔서 강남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많지 않은 고분양 예정 단지들과 또 강북의 주요 단지들, 그다음에 비규제에서는 흑석, 노량진 같은 이런 주요 분양 단지들을 제대로 공부하셔야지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왜냐면 이제 노량진 같은 경우는 이백 세대, 삼백 세대 내외만 일반 분양이 나올 거고, 예, 굉장히 적죠.
어, 굉장히 적네요. 네.
그렇고 이제 흑석 같은 경우는 한 사백 세대 정도예요. 천 세대 넘게 이제 분양 물량이 많이 나올 단지가 거의 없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 경쟁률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좀 제대로 공부를 하시고 청약에 도, 어, 도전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말씀 듣다 보니까 점점 뭔가 내 집 마련의 그 기회가 빨리 잡지 않으면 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는 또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뭐 우리가 이제 전략들을 잘 세워가지고 어, 준비를 해 나가다 보면 내 집 마련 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분양 물량이 점점 더 줄어들고 특히 이제 말씀하신 서울의 핵심지 같은 곳은 분양이 또 자체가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청약시장 잘 알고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대로 된 정보와 전략 저희가 항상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열정로즈님과는 여기서 그럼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